안녕하십니까. 장락만년티비의 유정철입니다. 오늘은 채밀 경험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꿀 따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. 그 이거는 환태통인데, 아, 작년에 월동한 벌이고요. 아, 이, 이거, 이 밑에 그, 어, 사각통이 있던 걸 잘라냈기 때문에, 잘라내서 제가 보관을 했기 때문에 여기 현재 벌은 없습니다. 벌은 없고, 뭐, 벌이 있, 있다면은 그 맨 위에서부터 따오는 게 맞고, 이거는 벌이 없게, 없기 때문에 밑에서부터 딸 생각입니다. 준비물로는요, 여기, 어, 두, 두 자루의 칼이 있는데, 우측에 있는 건 빵칼입니다. 빵칼. 날만 한 삼십여 센티미터쯤 되고요. 이거는 그 톱니가 있어서, 어, 어, 벌통에 붙은 벌집을 잘라낼 때 많이 유리합니다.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거는 흔히 얘기하면 그 회칼, 사시미 칼인데, 어, 스텐으로 된 것도 만 원 초반, 만 원대면 살 수 있을 거예요. 그거를 끝을 구부렸습니다. 저는 적당히 구부리다가 부러져서 용접을, 스텐 용접을 한 건데, 여러분들은 토치로 끝을 벌겋게 담근 다음에 구부리시기를, 구부리시면 좋습니다. 그 다음에 또 다른 준비물로는 그 플라스틱 통이 있고, 이거는 얼마나 꿀을 그때 따느냐에 따라 통 크기는 달리하면 될 거고, 저는 여기다가 바로 꿀을 그 저, 버, 그 저 꿀장을 넣지 않고 이런 그 비닐 속에 넣습니다. 거기서 몇 가지 장점이 있는데, 어, 여기다가 벌집을, 그러니까 꿀장을 잘라 넣은 다음에, 어, 바로, 어, 비닐을 접어서 벌이 못 덤비갈 수도 있고요. 마지막에 나중에 이제 그 꿀을 내릴 때, 내릴, 내리려면 이걸 비닐 속에 있는 걸 비워야 되는데, 그때 물 한 반 바가지 넣고 비닐 끝을 봉한 다음에 흔들면 또 꿀이 씻어지거든요. 그래서, 어, 꿀, 뭐 사람이 먹으면 되니까 꿀 허비가 적은 방법이어서 저는 이런 그 큰 이런 그 통에다가 통 속에 비닐을 넣고 그 안에 땅꿀을 넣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꿀을 내리는 방법인데요. 어, 여러분들도 이런 통들이 좀 필요할 거예요. 이거, 이거는 양봉을 샀는데 큰 그 주방, 그 저 주방 용기 파는 데 가면 이거 있을 겁니다. 사각이나, 사각이나 환태통에서, 어, 조밀된 벌집을 꺼낸 다음에 이후에 올려놓고 서서히 내리는데, 여러분들이 그 뭐 시골에 계시니까 뭐 찜질방처럼 돼 있는 게 있다면 거기 불을 떼서 하시고, 저 같은 경우는 조그마한 방에 가스 히터를 틀어놓고 온도를 올린 상태에서 어, 이거를 서서히 내리, 내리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앞에 하얀 통은 이게 두 말 반인가 들어가는 걸로 기억을 해요. 이거 특징은 그 꿀을 따르는 그 꼭지가 있죠. 저 빨간 손잡이 있는 거. 그래서 장점은 꿀을 이제 꿀을 소분한 다음에 이걸 올리게 되면 이 꿀이 줄줄 흐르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맨 먼저 하는, 어, 하는 작업은 이 빵칼 가지고, 어, 벌집이 안에 이렇게 환태통 내부가 붙어 있는 것들을 먼저 이렇게 절단을 해주게 됩니다. 그 다음에는 그 회칼 끝을 구부린 걸로, 어, 이거를 잘라내는 방법이죠. 사각통 위에 있던 거라서 조금 봉판이 조금 있습니다. 아, 충판은 안 보이는 것 같고요. 이거는 전부 저밀된 것이군요. 예, 전부, 어, 묵직합니다. 우선 꿀맛 좀 봐야 되겠습니다. 이거는 빈집이어서 버립니다.
꿀이 가득 보이네요. 어우, 아, 밤꿀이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. 색깔을 보니까. 안에 벌집을 고정하는 청계다리가 있어서 청계다리를 먼저 잘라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우, 음, 빵칼로 다시 한번 오려내고요. 여러분들은 금년에 벌농사 어떠셨나요? 남부지방은 영호남 모두 금년에 장마가 길어서 좀 상황이 안 좋은 것 같고요. 저희 쪽은 중북부인데 어, 들깨꿀은 어, 전혀 못 땄습니다. 계속 비가 와서. 그렇지만 그 작년보다는 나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. 어, 먼저 빵칼로 어, 통하고 벌집 사이를 잘라내고, 어, 그 다음에 그, 어, 끝이 구부러진 칼로 이렇게 개를 하나하나 잘라내는 방식입니다. 예, 꿀장입니다. 점일장입니다. 얼마나 나올진 모르겠어요. 어, 이건 가득 찼군요. 어, 묵직해요. 어, 대부분의 벌통을 채밀하다 보면 맨 위쪽은 아, 비어있는 집이 많습니다. 그거 보고 흔히 뭐 비스켓밖에 없다고 하는데, 어, 여긴 어쩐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이렇게 꿀을 딴 통을 설통으로 놓게 되면 벌 거의 뭐 백 퍼센트 들어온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게 통에서, 어, 토종벌 냄새가, 토종꿀 냄새가 엄청나기 때문에 거의 뭐 백 퍼센트 벌이 들어, 어, 내년에 설통을 놓으시면 거의 뭐 백 퍼센트 들어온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. 실제 벌이 들어있는 통이라고 그러면, 어, 위쪽부터 따오셔야 됩니다. 벌을 밑으로 몰아 부르면서요. 그 다음에 꿀 따는 거는 사각통이 훨씬 편하죠. 아, 사각통, 그러니까 그 빵칼로 사각통, 어, 네 군데를 이렇게 네 면을 자른 다음에 자르면 이렇게 그 사각통이 들어지거든요. 그 상태에서 또 빵칼로, 빵칼로 밑을 잘라 가지고 꿀을, 어, 저, 꿀을 따시면 됩니다. 예, 거의 끝부분까지, 환태통 끝부분까지 꿀이 되어, 어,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좀 잘 보이나 모르겠어요. 예, 개꿀로, 아, 벌집에 꿀이 있는 상태로 무게를 달았더니 육 점 팔 킬로그램 나왔습니다. 오늘은 환태통에서 꿀을 채취하는 방법을 보여드렸고요. 다음 이어지는 영상으로는 사각통에서 벌집꿀을 채취하는 방법, 그 다음에는 으깬 벌집꿀을 일 차로 어떻게 내리며 이 차로 부직포나 천을 이용해서 좀 더 깨끗하게 정제된 벌꿀을 채-, 어, 모으는 방법을 보여드리겠고요. 어떻게 숙성시켜야 되는가를 보여드리겠는데, 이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